안녕하세요. 거목부동산 석쌤입니다. 오늘은 김제시 백구면 전주 익산 김제 접근성 좋은 올 리뉴얼한 상태 좋은 시골주택을 소개해 드립니다. 토지 245평, 건물 33평입니다. 본 매물은 차량으로 백구면 행정복지센터 4분, 김제시청 19분, 익산 KTX역 17분, 전주 IC가 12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전군간 도로와 산업도로가 인접한 김제시 백구면 주택 토지 현황 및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 토지 면적은 약 245평, 건물은 약 33평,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자연취락지구, 난방은 심야전기, 수도는 상수도와 지하수 사용하고 있고요. 구조는 경량철골조, 샌드위치 판넬 지붕, 내부 구조는 방 3개, 다락방, 거실, 주방, 욕실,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특징은 건축물 대장은 있고 건물 등기가 없습니다. 전주 군산 전군간 26번 도로 마을 터넓은 올 리뉴얼한 동남향 주택이고요. 전주 군산 새만금 산업도로 교차로와 전주 IC 접근성 좋은 교통 요충지에 있습니다. 태양광과 저온 창고가 있고요. 사용 승인일은 2002년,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 자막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. 후반부는 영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.